구독은 의리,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아침입니다. 저는 세종에듀 전임교수 손해평가사 홍세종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 일 차 일 과목 상법을 할 거예요. 일 차 과목이 세 과목이죠. 일 과목이 상법, 이 과목이 상법이니까 법은 본법, 시행령, 시행규칙, 각종 고시가 있어요. 그런데 상법은 다행히도 상법, 그리고 그 중에서도 상법 중에 일 편, 이 편, 삼 편, 사 편인데 사 편 보험편만 해당이 돼요. 제가 서브노트로 좀 이따 정리해 드렸는데, 그리고 보험편 중에서도 해상보험은 또 해당이 안 돼요. 법 조문이 굉장히 짧습니다. 이렇게 조문 앞으로 인쇄해서 보실 건데 그걸 제가 알려드릴게요. 상법은 무조건 여기, 자, 네이버 검색창에 국가법령정보센터 그대로 치십니다. 뜨죠? 그럼 그대로 들어가십니다. 들어가셔서 여기 현행 법령 검색창에 상법을 치시면 되겠죠? 여기다가 상법을 쳐주실 거예요. 상법 쳤죠. 상법을 치면 다행히도 본문이죠. 상법 밑에가 시행입니다. 시행령은 저희 시험 범위가 아니에요. 그리고 안 나옵니다. 여기를 치시면 본문 클릭하죠. 이렇게. 자, 본문을 클릭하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상법은 자, 일 편이 총칙이죠. 여기 해당이 안 됩니다. 지워버리고. 그 다음 이 편 상행에도 저희 시험 범위 아니에요. 여기도 아닙니다. 삼 편 회사편이 어마어마하게 많죠. 제일 큰 겁니다. 다른 모든 시험에 해당되는 거 여기도 없어버립니다. 자, 우리 시험 범위는 여기입니다. 사 편 보험편이고, 보험편의 일 장 통칙가 제일 중요하죠. 일 장 통칙이 있고 쭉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장 손해보험 각론에 와서 잘 보세요. 사 편 보험편이 저희 일 과목 시험범위, 이른바 우리가 말하는 보험계약법, 형식적 의미의 보험계약법, 보험법을 말합니다. 여기. 그래서 이 통칙은 보험계약법 전체를 아우르는 통칙. 그 다음에 밑에 나오는 이 장은 손해보험 각론, 일 장은 손해보험 총론. 이해되셨죠? 이거 되게 중요해요. 개념 잡는 거 외우는 게 아니라. 이 장은 손해보험 각론이고 그 각론에 대한 또 통칙입니다. 이렇게. 통칙, 지금 여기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통칙이 나오고 여기 여기서부터 화재, 운송부터 해상보험은 아예 저희 시험 범위가 아니고 없애버렸죠. 그 다음에 운송보험도 조문이 몇 개 안 돼요. 화재보험도. 이 화재 운송보험은 제 문제집에 있는 그 나오는 지문들 있죠. 그것만 해도 충분하고 제가 강의 시간에 언급하는 것만도 충분합니다. 다만 인쇄는 여기까지 하십니다. 이렇게 운송보험까지, 해상보험은 아예 제끼시고 화재보험, 운송보험은 몇 가지 단골 출제되는 부분이 있어요. 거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래도 중요도는 많이 떨어진다. 그러면 중요도는 일단 이제 날려버릴게요. 날려버리고 날려버리고 그럼 어디에요? 지금 남은 게, 자 보십니다. 구십팔 퍼센트가 보험편, 보험편 일 장 통칙, 그 다음에 이 장 손해보험 통칙, 여기서 구십팔 퍼센트가 다 나옵니다. 그게 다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셨고, 어떻게 하시냐면 인쇄를 하시는데 여기 인쇄란 보이시나요? 여기 딱 인쇄라는 클릭을 해주세요. 인쇄라는 클릭하시면 여기 쭉 나와 있죠. 그러면 우리 일 편 이런 거 다 필요 없다 그랬죠. 다 일단 본문을 통째로 날려버린 다음에 원하는 부분만 클릭해야 되잖아요. 쭉 내려보십니다. 보험편의 총칙, 우리가 이 시험범위 제일 첫 번째 조문이 몇 조냐면 육백삼십팔 조부터 시작해요. 그럼 쭉 육백삼십팔 조로 끌고 가 볼게요. 쭉 가셔서 여기입니다. 육백삼십팔 조부터 시작이죠. 그러면 저 인쇄 범위를 여기 통칙 전체 다 하고, 그다음 쭉 끌고 가셔서 올라가셔서 여기 손해보험에 요 통칙하고, 그다음에 쭉 가셔서 화재, 그다음에 운송, 여기까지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렇게 해서 밑에 여기 피디에프로 하시고 싶으면 피디에프로, 아니면 요 그대로 하실 것 같으면 에이치티엠엘, 피디에프 훨씬 편하겠죠. 그래서 인쇄 누르시면 그래서 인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저도 이렇게 인쇄해서 쓰고 있고요. 왜 저렇게 하느냐면 결국은 시험의 지문은 법조문으로 나옵니다. 법조문 가지고 언제나 반드시 꼭 이런 거 갖고 말장난하는 방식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반드시 지문은 법조문 기준입니다. 귀결은 무조건 법조문입니다. 그래서 제 책은 법조문 여러 가지 상세 설명도 있긴 하나 여기는 절대로 박사학위처럼 공부하시면 안 돼요. 철저하게 조문으로 귀결시킵니다. 그래서 조문 위주가 됐고요. 자, 이거 인쇄하신 다음에 어디로 가시냐면 제가 서브노트 봤어요. 자, 이 서브노트는 여러분 이제 저희 그 홈페이지에서 내려 받으시는 건데 제가 보여드렸죠. 제 시작이 여기 육백삼십팔 조부터예요.
여기서부터 그리고 시작이고, 여기서 거의 다 나오죠. 여기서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나머지 여기, 여기 요 두 개가 거의 구십칠 퍼센트, 요렇게 해서 이, 삼 퍼센트. 여기는 아니고, 다만 우리가 손해보험의 종류에 대해서 전체 뭐가 있냐 정도는 알아두셔야 돼요. 뭐냐? 해운, 화자, 책보. 다시 한번 해운, 화자, 책보. 뭐냐면 해운, 화, 자, 책보, 이렇게 손해보험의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해상보험, 운송보험, 화재보험, 자동차보험, 책임보험, 보증보험이 제목 정도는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 밑에 상세한 내용은 아실 필요 없어요. 우리 시험 범위는 어디까지다? 이렇게 여기까지. 화재도 필요 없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여기는 아까 출력하긴 하는데 조문 몇 개 안 됩니다. 쭉 필요할 때마다 문제 풀 때마다 찾아가서 확인하는 정도로 해주시면 되고, 요거 조문에 대해서는 처음에 열심히 낙서하십시오. 더러워지고 하면은 다시 버리면서 나중에는 자기가 필요한 것만 나중에 형광펜이나 빨간펜이 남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해주시고요. 그럼 이번에 우리 올해 시험 일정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다시 아시겠지만 우리 커리템 한번 같이 확인하려고 그래요. 여기 일 차 시험 우리 유월 팔일 토요일입니다. 그리고 이 차 시험 팔월 말이에요. 좀 땡겨졌죠. 구월 초에서 팔월 말로 땡겨졌고, 자, 일 차 시험이죠. 토요일 날이고, 우리 세 과목이니까 이십오 문항씩 세 과목 칠십오 문항 구십 분에 한꺼번에 다 봅니다. 그리고 객관식 오지선다도 아니고 사지선다예요. 자, 좀 이따 뒤에 중요한 거 하나 숨어 있는데, 자, 일 과목 보실게요. 보험법, 상법은 법, 법만, 농어업재해보험법은 법과 시행령, 그리고 장관, 농림축산식품부 장관과 해양수산부 장관이 고시하는, 장관고시죠. 고시하는 농어업재해보험법 시행령, 그 다음에 손해평가요령, 이렇게 세 가지가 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통상적으로 질문하십니다. 교수님, 일 차부터 할까요? 이 차부터 할까요? 당연히 이 차부터라고 들어보세요. 왜 이 차부터냐? 바로 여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손해평가 요령은 이 차를 적어도 강의 한두 바퀴 돌리고 문제 정도 풀고 오면 손해평가 요령 얘는 날로 먹어요. 여기에 있는 각종 우리가 이 차에서 나오는 그런 품목들, 간단한 계산 공식들을 압축해서 쉽게 되는 게 여기란 말이에요. 근데 저기가 점점 범위가 늘어나요. 즉 일 차만 봐서는 여기에서 취약점이 나와요. 뒤에 있는 손해평가 요령으로 공부하시면 잘못됩니다. 왜? 그 손해평가 요령은 아직도 업데이트가 잘 안 되고 있어요. 장관고시라서. 그래서 여기는 따로 손해평가 요령을 피고 공부하는 게 아니라 이 과목을 먼저 쭉 들으신 다음에 가시면 자동빵으로 날로 푸실 수 있다. 간단한 계산 문제 정도, 기본 보험 공식만 외워도 그 다음 품목들만 아시면 되는 것들이에요. 그 다음에 마지막이 재배학 및 원예작물학입니다. 자, 오리엔테이션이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혼자 하시는 분들은요, 물론 뭐 정말 시간이 되게 비효율적이에요. 저처럼 딱 범위를 잘라주잖아요. 자, 가시고, 자, 이런 건 저희가 교재에 있으니까 쭉 보시면 됩니다. 자, 목차에서도 페이지는 나중에 조금 제가 수정 중인데 조금 틀릴 수 있으니까 나중에 교재 보시면 되겠고, 여기 쭉 말씀드릴게요. 여기 이런 부분이 있죠. 여기서 시간 많이 보내시는 분 계세요. 여기 여기 있죠. 보험 제도하고 이렇게 여기 여기는 초창기에 많이 나오는데 점점 더 안 나오는 분위기예요. 그런데 공부를 이왕 하시는 김에 이 부분이 있죠. 여기를 잘 해놓으시면 이게 어디냐면 정확하게 여러분 이 차 시험에 일 과목 보험 이론이 있어요. 거기에 얘하고 정확하게 겹칩니다. 그리고 얘보다 조금 더 자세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일 차도 공부하지만 사실상 우리 이 차 이론 부분과도 겹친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열심히 해두시고, 말 그대로 여기는 너무 시간 낭비하시고 공부를 하실 때 이론 학설 no no no, 점점 더 철저하게 밑에 통칙과 손해보험 각론 여기서 철저하게 법조문 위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그게 더 쉬워요. 그래서 알아두시고 이제 크기를 잡는 겁니다. 공부 방법을. 그리고 얘가 제일 많이 나오고요. 얘가 제일 많이 나옵니다. 일 순위. 여기는 소고기처럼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그 다음에 여기 손해보험 총론하고 여기도 중요하죠. 그 다음 각론에서는 이제 몇 가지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해상 운송 정도도 가볍게, 나머지 뭐 화재, 자동차, 해상, 운송, 뭐 책임보험, 보증보험 별로 안 중요하고 재보험은 조금 중요합니다. 재보험은 됐죠? 자, 이 과목은 이제 재보험료 그때 갈 때 보여드릴 거고요. 다 됐나요? 됐죠? 여기는 이렇게 이런 부분 너무 시간 보내지 말고 시험은 여기서 다 나온다. 구십칠 퍼센트, 삼 퍼센트. 자, 이제 보험제도 갑니다. 자, 일 장 보험제도는 각 잡고 암기하셔도 안 되고 서브노트 다 필요 없습니다. 편하게 읽어보시고 문제풀이하면서 요 정도에서 시간 많이 보내시면 안 돼요. 나와봐야 한 문제, 그 한 문제도 어쩌다가 한 번 가실게요. 자, 보십니다. 보험의 다 필요 없고요. 이런 거 의미 없습니다. 우회의무 요건 이것도 필요 없습니다. 쭉 가시기. 보험의 구분은 조금 출제 포인트 같아요. 어디? 우리 사보험이냐 공보험이냐, 그죠? 퍼블릭이냐 프라이빗이냐, 그, 그거 얘기합니다. Private insurance, 이게 public insurance. 이 구분은 얘기가 되고 쭉 읽어보신 다음에 여기 요렇게 여기가 조금 중요하죠. 여기는 포인트가 되죠. 나오면 이렇게 나오죠. 뭐 위험, 위험의 요건 그런 거 안 물어보죠. 좋죠. 봤더니 우리 사보험 여러분이 들고 계시는 민, 민영보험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다 집에 다 갖고 계신 보험사, 이거는 여러분 직장이나 뭐 다니시는 사대보험 원천세 납부하시죠. 바로 그런 것들. 그래서 사업자 하셔도 직원분 반부담 다 나가죠. 이런 것들 보십니다. 당연히 민간보험사고요. 국가나 지자체가 되겠고, 가입 대상은 법적 제한 없죠. 들고 싶은 사람 들고 말고 싶은 사람 말고 여기는 제한 있죠. 강제 가입해서 원천 징수해버립니다. 됐고, 보험료 산출 기준은 당연히 가입자, 각자 가입자별 위험이 다르죠. 그 다음에 여기는 당연히 일차적으로 소득, 그 다음에 우리 건강보험은 재산까지 같이 고려합니다. 가중치가 있죠. 여기 보험료 부담은 당연히 계약자하고 여기는 계약자 고용주가 반띵하죠. 반반. 가입 조건 당연히 들고 싶으면 들고 말고 싶으면 말고 여기는 강제가 요 정도가 출제 포인트예요. 저거 말로 풀어서 나오겠죠. 이게 답니다. 자, 손해보험, 인보험은요. 인보험에 대해서는 개별 조항은 아실 거 없고, 인보험이 나온다면 손해보험과의 비교적인 개념 그거밖에 없어요. 인보험만 딱 물어보진 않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손해보험 먼저 가죠. 피보험자에게 피보험자라는 용어가 나오고 재산적 손해를 보전해준다. 보험금이고, 그 다음에 그 약정화 쭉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조문 어려운 내용 없죠. 그 다음에 손해보험 반드시 여기 피보험 이익이 있어야 합니다. 피보험 이익이 없으면 손해보험이 안 돼요. 그래서 손해보험은 이득금지의 원칙, 보험자 대위, 실손보상의 원칙이 적용된다. 저 내용들은 이제 계속 보실 건데 손해보험에서 제일 중요한 이론 원칙입니다. 그죠? 자, 인보험은 피보험자의, 자, 보험의 목, 보험의 목적이 뭐냐면 생명, 신체, 여기 생명보험, 여기는 신체, 상해보험, 질병보험 이런 것들이 되겠죠. 예, 다요. 보험사고, 사망하거나 다치거나 병에 걸리거나 에 대해서 정하는 바에 따라 한다. 됐습니다. 자세히 알 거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조문 잔뜩 나왔지만 저 조문 알 필요 하나도 없어요. 뒤에 제가 문제집이나 기출문제 지문 정도로 확인하시면 충분합니다. 여기 이 지문 다 의미 없고, 다만 손해보면 뭐가 있냐 제목 정도, 해운 화자 책보라고 그랬죠. 해운 화자 책보, 해상운송 화재 자동차 책임 보증보험 이렇게 됐나요? 되셨고, 이건 제 손해보험 강론할 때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인보험에는 이렇게 제목 정도, 생명보험, 상해보험, 생, 질병보험, 사람의 몸에 생에 있는 모든 거 보면 되죠. 죽거나 다치거나 병에 걸리거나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사람의 몸에 대해서 사고가 날 확률이 그거밖에 있습니까? 죽거나 다치거나 병에 걸리거나 저밖에 없죠. 됐습니다.
자, 요것도 요 개념이죠. 보험금을 그냥 처음에 가입할 때 얼마? 어, 생명보험 들 때 얼마? 얼마 들었어? 순이 엄마? 응, 나 이번에 일억짜리. 그겁니다. 일억짜리. 어, 우리 아빠는 지금 그래도 난 좀 더 오억짜리 들었어. 일억짜리 들었어. 응? 보험금이 가입할 때부터 정해져 있네? 정액보험. 그런데 여러분 손해평가사 준비하잖아요. 손해평가사인데 예를 들어서 가입할 때부터 보험금이 정해져 있어. 그럼 여러분 손해평가 나갈 수가 없죠. 아니, 보험사고 나기 전에 보험금이 정해져 있으면 여러분이가 손해평가 안 해도 돼요. 보험금이 정해져 있는데 뭐하러 평가를. 그래서 손해평가가 뭐죠? 처음에 가입할 때는 보험금이 안 정해져 있어. 보험 가입금액은 정해져 있어. 가입금액만 정해져 있고 그거는 나중에 보험금을 지급하는 한도예요. 그 한도 내에 사고가 나면 저랑 여러분들의 손해평가사가 현장에 가서, 농작물이죠. 가축하고 가서 손해평가를 하고 나서 그 손해액에다 일정 자기부담금 어쩌고저쩌고 전부보험 일부보험 한 다음에 보험금을 계산해내. 그러니까 걔는 부정액보험이지. 사고 난 때와 장소, 시간에 따라 다 다르니까 보험가격이 달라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정액보험은 생명보험, 부정액보험은 우리 손해, 손해보험이죠. 그래서 사고가 난 때와 곳에 그 금액만큼만 보상을 하고, 그것도 일부 보상이냐 전부 보상이냐 자기 부담금을 차감하네 마네 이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득금지죠. 손해가 받은 거 이상은 절대로 못 준다. 실손보상 같은 개념이죠. 실제 손해만 보상한다. 그러니까 이득을 더 줄 수 없다. 딱 손해 받은 만큼만 보상해라. 같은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게 부정액보험, 즉 가입할 때 보험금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 이거 되셨죠? 이렇게 제가 재밌게 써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이거는 내용을 그 단어를 워딩을 암기하는 게 아니라 머릿속에 개념 됐나요? 순이 엄마 얼마짜리 들었어? 나 우리 아빠 담배 펴가지고 오억짜리 들었어. 이거 정액보험, 이건 부정액보험. 이 정도. 다음에 원보험, 재보험은요, 지금 한번 딱 정리해 드릴 건데 이번 시간 좀 길어졌으니까 여기서부터는 다음 시간부터 이어서 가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